할렐루야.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되고 귀한 하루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삽시다 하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코람데오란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곁에 계셔서 지켜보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거짓이 없이 정직하고 진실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코람데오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며 사노라고 말씀했습니다. 헬라어로 힘쓴다 하는 의미는 연습한다, 훈련한다, 용기를 낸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마음에 하나님의 법인 양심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법을 몰라도 각 사람의 마음에 이 양심의 법이 있어서 우리를 타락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는 그런 파수꾼의 역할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로마서 2장 15절입니다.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8장 9절 말씀. 그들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사람들에게는 저마다의 양심이라는 것이 다 있어서 내가 나쁜 짓을 하거나 또 죄를 범하게 될 때에 내 속에 양심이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래서 나로 하여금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는 그런 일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무리 악한 사람일지라도 다 그 마음에 누구에게나 이 양심을 다 만들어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심이 가르치는 대로만 살면 법이 없어도 사람이 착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심을 마구 짓밟고 계속해서 죄를 범하면 양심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기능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죄를 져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것입니다. 나쁜 짓을 해도 그게 나쁜 짓인지 전혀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심하고 더 악한 죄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상태를 양심이 화인 맞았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동차에 비유하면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빨리 달리는 차일수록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그만큼 더 위험한 것이겠지요. 그래서 양심을 마비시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번 거짓말할 때는 양심의 가책이 많이 있다가 두 번 거짓말할 때는 양심의 가책이 그거보다 줄어들고 세 번, 네 번 반복하게 되면 나중엔 아무런 가책이 없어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의 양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한번 빠질 때는 굉장한 가책을 받습니다.
그런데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네 번 빠지면 그 다음엔 아무런 가책이 없고 오히려 가기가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마음의 양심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양심을 화인 맞지 않도록 양심의 가책을 예민하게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죄를 지으면 그때그때 죄를 회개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칼이 무디어지면 자꾸 갈아서 날카롭게 해야 하듯이 우리의 양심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수시로 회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서 깨끗하고 맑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2절 말씀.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아멘. 양심이 화인 맞은 자들이 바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령을 받아서 은혜를 맛보았는데 그리고 내세 영생도 마음속에 확신이 오고 소망 중에 영생을 맛보고 나서도 죄를 짓고 타락해서 양심이 화인을 맞게 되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4절로 6절 말씀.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그래서 한번 타락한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죽도록 충성하던 사람이 타락해서 죄를 짓게 되면 다시 회개하여 돌이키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했기 때문에 다시 회개하여 옛날처럼 그렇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돌아오기가 어렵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은혜 속에 살던 사람들 절대로 타락하거나 절대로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지키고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네 번째로 마음의 법인 양심을 거역하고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치료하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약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죄를 해산의 수고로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여야 합니다. 아까 말씀했던 대로 한번 은혜를 맛보고 타락한 사람 회개하려고 하면 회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기도가 되지 않고 찬양을 해도 찬양이 되지 않고 그래서 신앙이 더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맛본 사람들이 자꾸 세상에 미혹되어서 타락의 길로 가지 말아야 하고 사탄의 속임수에 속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쩌다가 은혜를 맛보고 우리가 신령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그런 삶인데도 어쩌다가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는 빨리 더 죄가 무뎌지고 양심이 화인 맞기 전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 통회 자복하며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죄를 씻음 받아야 그래야 깨끗해지고 양심이 다시 정상적인 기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아멘. 양심이 죽지 않도록, 양심이 화인 맞지 않도록, 양심이 무뎌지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수시로 우리가 보혈의 피로 씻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마음을 조금만 아프게 해도 그것이 내 양심을 찌르고 아주 예민하게 느낄 수 있도록 옛날에 제가 교회 안 다니고, 아니 교회 다녔어도 믿음이 약할 때, 어렸을 때는, 믿음이 어렸을 때는 제가 사냥을 즐겨해요. 그래서 참새도 잡고 뭐 꿩도 잡고 토끼도 잡고 그렇게 사냥을 즐겨, 청소년 시절에 사냥을 즐겨 다녔어요. 그러면서도 양심의 가책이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은혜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지금은 병아리 새끼 한 마리 죽는 것도 안타깝고 불쌍하고, 조그만 생물 하나도 이렇게 그 생명 가치가 소중하게 느껴지면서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런 양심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체험. 지금은 그런 뭐 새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이런 거 죽이는 것 절대로 못할 것 같아요. 그만큼 양심이 선하여지고 이제 예민하게 갈아졌다는 뜻이겠지요. 옛날에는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그것이 잘못된 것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함부로 생명을 해치는 그런 삶을 살았던 때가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 앞에서 어떤 그런 죄악이 우리 앞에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죄를 짓고 나서 회개할 것을 생각하면 죄를 쉽사리 짓지 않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도 죄를 범할 수 있는데 그 죄를 회개하는 것이 해산의 수고와 같이 힘들어요. 그 죄를 짓고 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마음의 근심, 염려, 걱정, 불안 이런 것들이 다시 살아나요. 주님과 교통하는 그런 편안한 삶을 살 때는 마음의 거리낌이 조금도 없이 그저 맑은 하늘처럼 구름 한 점 없이 깨끗하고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즐거운데 죄를 범하면 정말 마음이 어두워지고 구름이 꽉 켜서 비가 쏟아질 것 같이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평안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벗겨내고 죄를 씻음받고 다시 맑고 청명한 하늘과 같이 깨끗한 우리의 양심을 만들기까지 얼마나 회개가 힘듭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해산의 수고를 통해야 겨우 죄를 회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기 힘들어서라도 죄 유혹이 올 때 아이고 그 죄를 짓고 내가 그 죄를 지을 때 달콤한 유혹보다는 죄를 짓고 난 후에 회개하는 게 더 힘들고 그 회개한 후에 깨어진 나의 평안과 기쁨이 사라져버리는 그것이 난 더 괴로워. 그러니까 죄 유혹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앞 코람데오의 신앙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고 더럽혀지지 않도록, 혹 더럽혀졌을 때는 수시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깨끗하게 씻어서 양심이 무뎌지지 않도록 항상 양심을 갈고 닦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28장 13절 말씀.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로 더럽혀진 양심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는 돌아가 죄를 범치 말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양심이 화인 맞지 않도록 항상 정직하고 의로우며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시고 나의 모든 삶을 지켜보신다는 코람데오의 신앙을 항상 간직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간구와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향 방문 중인 성도들 돌아올 때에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의 투병을 위해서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 남궁 집사님 속히 건강을 회복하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